김길성 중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남산 고도 제한을 현실적으로 조정하는 일입니다. 전문 연구기관과 함께 서울시를 설득할 근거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구청의 공무원들은 서비스맨입니다. 여러분들의 행정 서비스를 충실하게 이행할 서비스맨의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층간소음, 주차, 흡연, 반려동물을 둘러싼 이웃 간의 갈등을 우리 구청이 중재해서 살기 좋은 중구, 사이좋은 중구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가 고장이 나가지고 노인네들이 계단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좀 지연되고 있는데 서울시하고 에스에이치공사에 조기에 건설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도록 촉구하고 개선된 환경 속에서 이용하실 수 있도록.
어르신들이 돈 이만 원씩 교통비를 주신다는데 그게 우리는 버스를 한 달에 두 번이나 서너 번 타는데 그 나머지 또 어찌게 되나 궁금하고.
어르신 교통비 문제와 관련해서 이만 원 준다는데 나는 만 원밖에 안 쓸 것 같은데 나머지 만 원은 그럼 어떡하나요? 뭐 그런.
이십사 년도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삼만 원 주면은 연 삼십육만 원을 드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삼십육, 연간 삼십육만 원 범위 내에서 어르신들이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달에는 이만 원, 어떤 달에는 오만 원, 그렇게 연간 삼십육만 원 범위 내에서.
이렇게 아무나 들어, 드나들 수 있게 허술하게 관리가 돼 있어서 혹여라도 어린아이가 들어가서 사고가 이어질까 봐 염려스럽습니다.
현재 인근 주민들이 들어가시지 못하게 공사장 출입구에 천막 같은 걸 설치했는데 그래서는 안 될 것 같고 보강을 해서 출입을 통제할 수 있도록
옹벽을 다시 보수하겠다는 그 게시판 <laughs> 광고를 본 적이 있는데 아직 진행이 안 되고 있어서.
풀리면 하겠다는 계획 보고를 그때 이제 받았습니다.
동절기여서 삼월부터 공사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동호로 백칠십삼 일대에 횡단보도가 있는데 그쪽이 좁은 도로로 인해서 횡단보도를 건널 때 도로에 있습니다. 진입하는 차량이나 우회전하는 차량에 대해서 사고 우려가 있어가지고.
일단 주신 의견대로 현장 가서 어떤 위험이 있는지 그거에 대한 해소 방안은 뭔지 그것을 점검한 다음에
주민들이 아무것도 방어 능력이 없는 어르신들을 동원해서 어떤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일을 진행하고 추진할 때 저희들이 보호받을 수 있는 게 없나요?
관리지를 둘러싼 주민 간의 갈등이신 것 같습니다. 건축가도 있겠고 또 법률 지원하는 팀도 있겠고 또 저희가 이러한 갈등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갈등 소통팀을 뒀습니다.
어, 이 세 팀은 지금 주민 의견을 상세히 좀 듣고 해결하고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이 뭐가 있겠는지 방안을 강구해서 저한테 좀 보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 자리에서 그냥 다 얘기는 못 들을 것 같은데 그 보고를 통해서 저도 현황을 파악하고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돕도록 하겠습니다. 한시라도 열려 있습니다. 우리 동장님 찾아주셔도 좋고 아니면 저한테 직접 보내는 문자폰도 있습니다. 항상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장시간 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 약수동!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예. 예, 회장님, 예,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